안녕하세요. EBS 리딩 클럽 많이 들어보셨죠? 이미 사용하고 계신 가정도 있을 거고요. 워낙 평판이 좋아서 주변에서 EBS 리딩 클럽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많이 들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생각해도 굉장히 잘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EBS 리딩 클럽을 설계한 김성윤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2년 동안 한 50여 회 이상 학부모 세미나를 개최를 했어요. 전국 한 50여 개 도시 이상을 저희가 방문을 하고 거기에 계신 학부모님들 10,000명 이상을 만난 거죠. 제가 학부모님들을 많이 뵌 결과 공통적으로 제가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그런 교육 분야와는 좀 다르게, 확연히 다르게 영어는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신다는 거예요. 영어는 열심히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는 거를 어머니들이 알기 때문에 불안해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저희는 EBS의 유명한 선생님들을 함께 모셔서 그 학부모님들의 이런 불안 요소들을 좀 해소해 드리고자 동영상 강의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그 핵심 내용은 4차 산업혁명 얘기를 할 겁니다. 갑자기 영어인데 4차 산업혁명 얘기를 하느냐. 이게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게끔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에 필요한 그런 커뮤니케이션 스킬, 영어 학습은 어떻게 안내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피터 빈트 선생님께서 Ready to Read, 그러니까 읽기 전 단계의 내용, 그리고 케일린 신 선생님께서 픽션과 non-fiction reading에 대해서 강의를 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선현우 선생님께서 reading에서 쓰기와 말하기로 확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EBS 리딩 클럽의 기획총괄 팀장인 권진주 팀장이 EBS 리딩 클럽 200% 활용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15,548, 이게 어떤 숫자인지 아십니까? 예, 우리 한국 성인 1인당 영어 학습에 투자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한 외국어를 배울 때 언어 감각이 형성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시간이 약 3,000시간입니다. 5개 국어를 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laughs> 5개 국어를. 그런데 우리는 영어, 한 언어인 영어도 제대로 못하죠. 이게 뭐가 문제인 거죠? 이웃 나라인 일본의 비해서 이제 저희가 영어 교육에 투자하는 비용, 교육비로 따지면 인당 6배를 더 씁니다. 무슨 학습지, 뭐 참고서, 뭐 온갖 교육 가장 돈을 많이 투자하고 공부를 제일 많이 하는데 반에서 꼴등을 해요. 예, 우리가 70년 동안 영어 교육에 있어서는 천치 바보 같은 교육을 했습니다. 암울한 것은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갈 것 같아요. 예, EBS 리딩 클럽이 그 방향을 확 전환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멈춰야 됩니다. 예. 자, 자전거가 여기 있죠. 탈 줄 아시는 분들 자전거 어떻게 배웠어요? 뭐 서점 가서 자전거 타기 교본으로 배웠나요? 계속 넘어지다가도 어느 순간에 넘어지지 않고 균형을 딱 잡는 그 감각을 체험하셨을 거예요. 그 감각이 체험되는 그 과정이 바로 절차적 기억입니다. 그러니까 언어와 자전거 타기의 그 공통점은 뭐냐면 절차적 기억으로 학습이 된다는 데 있습니다. 자전거를 탈 줄 모르는 사람이 남에게 자전거를 가르치려고 해보세요. 똑같습니다. 우리가 그런 체험을 제대로 된 영어 교육을 받지 못해서 그런 경험을 해보지는 않았는데 어떻게 우리 아이들을 지도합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구나라는 확신을 제가 심어드리면 이런 불안감과 이런 스트레스가 해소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 첫 단계, 첫 걸음은 뭔가요? 만약에 우리 아이를 어디를 보내야 돼요. 어디에 태우고 싶습니까? KTX, 새마을호, 무궁화, 비둘기호, 뭐 다 KTX를 태우고 싶으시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어디 가는 열차인지 묻고 태워야 된다는 거예요. 자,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방향이 지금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어리석은 게 어떤 케이스인가요? 가장 돈을 많이 들여서 방향 잘못 잡고 빨리 가는 겁니다. 예, 그런 실수는 하지 말으셔야 됩니다. 자, 2018년도입니다. 여기 2034년도입니다. 2034년도가 언젠가요? 초등학교 1학년이 대학교 졸업하고 사회에 진출하는 해입니다. 아, 그러면 여태까지 이렇게 사회가 변화했으니까 2034년쯤에는 이 정도로 와 있겠지 하고 여기를 기준으로 아이를 준비시키거나 아니면 마치 대학이 인생 목표인 양 여기를 향해 아이를 달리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아이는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자기의 꿈을 실현하는 거는 여기서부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시점까지 아이를 준비시켜야 될까? 그것은 학부모가 어떤 사회에 대한 미래상을 갖고 있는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게 어떤 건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안 갑니다.
4차 산업혁명, 최근에는 이게 데이터로 쏟아져 나오고 체감할 수 있을 정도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점진적 변화라면 굳이 혁명이라고 부를 필요가 없죠. 근데 지금은 거의 혁명 수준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은 뭐냐? 과거에 우리가 체험했던 변화의 속도와 양 대비 앞으로 변화하는 속도는 4배가 더 빠를 거라는 전문가들의 예측이에요. 훨씬 많이 바뀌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방향을 제대로 틀어야 여기 이 시점에서 아이가 사회 진출할 때 준비된 상태로 나가게 되는 거죠. 4차 산업혁명의 키워드 요약만 좀 해드릴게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아이들이 미래에 가질 직업 중에 지금 존재하지 않는 직업을 가질 확률이 한 60%가 된다고 하고, 한 20년 후에는 AI가 변호사들의 직업들을 많이 대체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미 일자리 혁명은 일어나고 있어요. 일자리에서 우리가 지금 무인 점포가 나오고 뭐 캐셔나 뭐 이런 직종이 없어지는 걸 떠나서 그 뒷단에서 우리가 물류, 재고를 관리하고 이런 쪽에 직업들도 많이 사라지게 될 거고요. 반면에 다른 직업들도 많이 생기겠죠. 우리가 예측하기가 너무 힘들 정도로 사회 변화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인공지능, 모든 게 다 연결이 돼서 서로 학습이 되는 machine learning, deep learning, 그러니까 학습하는 인공지능입니다. 4차 산업혁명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크게 일어날 것이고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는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미래학자, 적중도가 제일 높은 미래학자이십니다. 엘빈 토플러 박사님께서 한국에 왔을 때마다 반복적으로 한 말씀입니다. 중요한 내용이죠. 제가 그래서 궁서체로 갖고 왔습니다. 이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네. 자, 그분이 쓰신 Revolutionary Wealth라는 부의 미래라고 번역이 된 책이 있어요. 거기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변화에 대응하는 속도가 기업이 100이라고 하면 가족이 60, 관료 조직이 25 보면은 굉장히 늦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왜 나만 갖고 그래? 저 뒤를 봐 하면은 뒤에 지렁이처럼 기어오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학교입니다. 학교가 변화에 대응하는 속도가 10이에요. 자, 아이러니는 여기서 발생을 합니다. 학교에서 배출된 인재들이 이 기업으로 보내집니다. 자, 기업은 이 속도로 대응하고 있는데, 자, 기업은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재교육을 하죠. 재교육을 합니다. 예전에는 재교육을 했습니다. 네. 이젠 재교육도 잘 안 합니다. 자, 왜 그러냐? 이제부터 되게 중요한 말씀을 드릴 거예요. <clears throat> 대학부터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 선발을 하는 기준을 점차 점차 정시 비율이 줄고 수시의 비율이 커지고 있습니다. 수시는 뭘 기준으로 뽑아요? 자기주도력, 진로 성숙도, 리더십. 제일 중요한 거 사고력을 본다는 거죠. 자, 왜 대학이 이런 학생 선발 기준을 바꿔가고 있을까요? 왜냐? 기업이 인재를 채용하는 기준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진국에 좋은 뭐 회사들 많잖아요. 그런 회사들일수록 이것을 더 중요시 여깁니다. 그러니까 문제 해결 능력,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바탕으로 한 창의력. 제일 중요한 거는 뭐죠? 네, 똑같습니다. 또 사고력입니다. 사고력. 이 세 가지를 아우르는 기본적인 능력이 사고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대학에서 배출된 학생들을 채용을 해서 재교육을 하는데 막대한 돈을 쏟아부었다면 이제는 그 예산을 줄이고 제대로 된 인재를 뽑는데 돈을 왕창 쓰고 있습니다. 왜냐? 재교육을 해봐야 이미 다 IBM들이 돼 있어서, 여기서 IBM은 그 회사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미 버린 머리라고, 이미 버린 머리에서 IBM입니다. 이미 다 버려놓은 머리들을 데려다가 재교육을 시켜봐야 뭐 효과가 없다라는 거죠. 저희가 직장을 구할 때와 너무나 다른 환경에 있고 저희 회사도 이게 기준입니다. 저희 회사에 뭐 점수 높고 스펙 좋다고 들어올 수가 없어요. 굉장히 들어오기 어려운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